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 옆에 있는 베라크루즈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 간 넘었습니다. 판매되는 금액은 칠백구십만 원이고요. 사고는 본네트, 펜다, 도어, 또 조수석 뒤쪽에 보면 뒷펜다가 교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무사고인데 뒷펜다 교환 때문에 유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사고 이력 조회도 해봤는데요. 소유자 변경이 한 번도 없는 일 인 차주가 관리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첫 차로 구입하셔가지고 이십만 킬로미터 십 년 동안 혼자 타신 차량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 하체 점검하고 소모품 상태도 점검했는데요. 이번 차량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베라크루즈 삼백 브이엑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버튼 시동 스타트, 블루투스, 메모리 시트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하체 점검 소모품 상태 확인한 영상 보시고요. 문제가 있던 부분은 수리를 해서 판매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십시오. 자, 하체 점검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아니면 실질적으로 이쪽은 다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뭔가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또 없다. 다 젖어 있는 것 같다. 나중에 여기 가면 뜨면은 아마 그걸 해주셔야 됩니다.
네. 어, 지금은 정상이고 아까 고장 코드 있는 건 지웠는데 시운전 한번 하고 나서 한 번만 더 체크 좀 해주세요.
정상이네. 응. 아, 그럴까요?
아, 그게 더 좀 좋지 않나요?
응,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이거는 일단은 요 오일필터 하우징 기름 셉니다.
네.
아니요, 기름 묻었죠.
근데 필터 빼면서 생각 아닐까요?
그 정도 양치고는 고여있잖아. 말라야 되는데.
네.
좋아. 사진은 잘 안 비해.
아.
근데 저, 예, 묻어있잖아.
네네.
예.
그럼 하우징을 교체하면 장난 아닐 건데.
가스켓이 문제겠지. 하우징, 하우징 문제.
아. <laughs> 사장님 별거 아니에요.
이게 안전상에 문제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저기 이제 넘쳐서 흘러, 흐르진 않잖아, 지금.
음. 네.
예, 뭐, 지금 이, 이만큼 고여있잖아.
아, 맞네요.
예, 이만큼 고여있잖아.
네.
예, 많이 고여있잖아.
그러면 이걸 가스켓 교환 가능하죠?
예, 교환 가능하죠. 예, 교환하면 돼.
교환하면 되잖아요.
그래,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계속 점검해 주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저 벨트 쪽을 먼저 보겠는데, 벨트 쪽은 일단 한번 수리를 한 것 같아요.
아, 수리를 했다는 게 벨트 세트를 교체했다는 겁니까?
아, 예, 한번 수리를 한 것 같아요. 아마,
아니면 저기 프론트 케이스도 수리된 거예요?
그렇죠. 벨트 세트를 한번 교체를 한 것 같아요. 예. 예, 한번 수리한 것 같아요.
아, 그럼
일단은 부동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이 흔적은 아예 없습니다. 일단은 누수 흔적도 없고, 터보 같은 경우도 누수의 흔적이 없습니다.
아, 누수 흔적이 없네요. 아, 좋네요.
이, 인터쿨러 쪽도 지금 상태가 양호하고, 요게 화면으로 안 보이겠지만 라지더 쪽도 이제 누수 흔적은 없습니다.
음. 네. 음. 네.
요, 요거는 흡기 들어가는 인터쿨러 쪽인데, 요쪽, 요쪽도 지금 누수 흔적은 이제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 차가 흡기 클리닝이나 뭐 이런 건 안 받은 것 같죠, 우선?
요 베라크루즈하고 모하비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흡기 클리닝을 굳이 안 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네. 아.
왜냐면은 여기 이 고장률도 자꾸 적고, 어, 일단은 엔진 밸런스도 잘 나오고, 어, 디젤차 치고는 거의 소음도 적기 때문에, 어, 통상적으로 베라크루즈 모하비는 흡기 클리닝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쵸. 어. 음. 네. 아.
예, 그 정도로 엔진의 퀄리티는 있다는 거죠.
오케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단, 이제 단순히 이제 여기 아까 그 말했듯이 이제 오일 필터 하우징 쪽에, 예, 약간 누수가 있는 거, 예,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음. 그쵸? 음. 한번 뛰어볼까요?
예, 예. 여기 이제 연료 필터도 또 여기는 이제 순정품으로 교체를 하셨는데, 예, 나중에 이제 차주분께서 한번 교체해 주시는 게 깔끔하다고 보는 거죠.
오래됐죠? 음. 그쵸?
예, 가보겠습니다.
네. 자, 베라크루즈고요. 어, 뒤쪽에는 뭔가 좀 깔끔해 보이네요.
예, 뒤쪽에는 요 지금, 지금 소음기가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양쪽은 이제 교체를 이제 앞선 차주분께서 아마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뒤쪽에도 이제, 이제 하체가 소리 나면서 아마 lower arm을 한쪽으로 교체를 했어요.
음. 네. 로 한쪽만.
예. 예, 한쪽만 한 거 같네요.
그쵸?
이게 잘 나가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한쪽만 교체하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라인하고, 어, 그 다음에 아까 진단기상 스캐너상 이제 뒤쪽에 휠 서비스 센서, 예, 요게 아마 배터리 방전으로 인해서 뜨지 않을까.
네네. 네. 음. 휠 센서. 네.
예, 그러고 기름 탱크 주입변으로 해서 뭐 기름 새는 것도 없고, 부식도 이제 연식 키로수에 비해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아, 네. 어, 그렇죠. 어. 네.
이쪽도 지금 이제 토잉 부분의 부식도 상당히 양, 양호한 상태고, 예, 나머지는 이쪽도 이제 아마 소음 부분 때문에 업함까지 교체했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네요.
예, 맞지?
네네, 맞네요.
아마 업함은 나가지 않았을 건데 이제, 이제 같이 작업했을 겁니다.
어. 같이. 이게 사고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교체한 건 아니죠.
아니죠.
나머지 부품들이 다 자기 거네요.
예, 소음 때문에.
그냥.
대부분이 이쪽 소음이 나가는데, 이제, 이제 뭐 혹시 몰라서 이제 업함까지 같이.
그렇죠? 혹시 몰라서. 같이. 네.
예.
상술 아닙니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상술은 아니다. 보시면은 아마 촬영으로는 안 보일 건데, 엔진 주변 쪽으로 헤드나 이쪽 부분에서는 이제 깨끗하게 이제 보이죠.
네. 음. 음. 아, 네네.
기름 새는 부분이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요, 요쪽, 요쪽으로 뭐 미션 쪽이 있는데, 미션 쪽도 기름이 깨끗하게 안 셉니다.
아, 그렇네요.
예. 조인트도 멀쩡하고,
인, 이너 쪽도 괜찮아요.
예.
아.
안쪽도 괜찮고, 그다고 라이닝도 이분이 새 걸로 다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그렇죠? 음. 아, 앞뒤 라인이 괜찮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오케이.
예. 이제 사진으로 안 보이는지만 파워 오일이 약간 누수의 흔적이 좀 있습니다.
아, 이거 파워, 위에도 보입니다. 사, 사장님, 예.
예, 아, 보, 아, 보이십니까? 예.
이거 파워 진짜 잘 터지는데.
예, 요거 고압호스가 터져서, 예, 누수 흔적이, 예, 깁니다.
네. 라인이 길죠, 그리고. 예상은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오던데, 저번에 보니까.
예, 맞죠. 그 정도 수준 나옵니다.
<laughs> 맞죠?
예.
예.
이게 기름 종류가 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거?
요게 기름의 종류는 파워 오일 가능성이 크겠네요.
그쵸?
엔진 오일은 엔진 오일 쪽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엔진 오일 쪽은 아까 고여있는 그게 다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라인이 이렇게 따라서 이러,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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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흔적이 자국 있죠.
그쵸? 음. 아, 이놈이네요.
네, 흔적이 자국. 예. 예, 요거는 이제 파워 오일입니다.
잡았습니다. 파워오일이랑 하우징 가스켓 교체.
예, 예, 예. 그리고 뭐 뒤쪽으로 들어가는 히터 호스도 다 양호한 상태고 무식의 흔적도 없습니다.
음. 네. 네.
예. 괜찮아요. 뭐 타이어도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는 것 같고, 뒷타이어도, 뒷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는 것 같아요.
타이어가, 뒷타이어는 어때요? 오케이.
예. 일단은 미션에 대한 변속은 느낌은 좋습니다.
어.
예. 약간의 진동은 이제 키로수나 연식이나 뭐 그런 노화에 대해서 약간, 약간 진동은 좀 있습니다.
엔진 쪽에서 오는 진동인가요? 아니면, 아.
예, 엔진 쪽에서 오는 진동이. 하체나 이쪽으로는 현재로 뭐 방지턱을 넘어도 어, 잡소리 하나 안 나고 괜찮하고 핸들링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아. 예, 하체 진짜 탄탄하네요. 음. 아까 주차할 때도 가벼웠죠?
예, 그렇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뭐 하체를 손봐야 된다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어.
예, 타 만약에 사신다 그러면은 어, 오일만 잘 교환해 주시면은 제가 볼 때는 특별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아까 그 누유가 있던 부분도 뭐 파워 호스 정도였고, 뭐 하우징 가스켓 정도?
네, 파워. 네, 하우징 가스켓 정도.
네.
네.
뭐 별건 아니죠.
크게 문제 생, 삼을 거는 아닙니다.
그쵸.
예.
예.
나이가 들면은 어, 당, 당, 당뇨병 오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당뇨 환자분들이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시잖아요.
네. 아, 그죠. 병원을 자주 안 다니는.
관리를 잘 하시니까. 누유된 게 좀 뭉쳐 있는 거 보니까 좀 오래됐죠.
어, 예, 파워 쪽은 요거는 한, 한 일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파워 쪽에. 그쵸. 근데 뭐 양 계속 체크하면서 타셨을 것 같아요. 그냥 별거 아니라서.
그렇죠. 네.
어.
안전에 문제 있는 건 아니니까 체크만 잘 하시면.
그쵸. 네.
차 실내가 차주분이 되게 깔끔하게 했어요.
네. 깔끔한 성격이죠.
예. 어, 실내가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썬팅도 좀 좋은 거 하셨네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썬팅이 번지지 않고, 예, 확실히 처음에 투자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음. 히터 잘 나오고요.
히터 잘 나오고, 예, 열선 잘 작동하고, 예.
네. 담배 냄새 안 나고. 그쵸. <laughs> 됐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들어가서 진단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점검하고.
네. 네, 한번 더 찍어보고 문제 없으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차는 어, 작동하는 부분에서는 뭐 특별한 문제가 없다는 거.
네. 음,
이게 글로우가 한 두 개만 살았어도 시동 걸리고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네네.
아마 그래서 아마 이 손님이 어, 타고 있었을 거예요.
아,
요거는 이제 글로우 문제는 나중에 이제, 이제 먼저 이제 글로우부터 확인하고, 예, 이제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이제 기계적으로 확인하고, 어, 나갔으면 이제 글로우를 교체를 하고, 안 나갔으면 모듈 교체를 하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듈 교체? 아, 네. 음, 아, 대략 비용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래 갖고 이제 글로우가 나갔다 그러면은 비용이 부속값이 지금 거의 한 사만 원 언저리, 언저리 해요.
네. 음,
요거 같은 경우는 글로우가 그렇게 잘 나가는 편은 아닙니다.
음, 글로우 역할이 뭐죠?
음. 시동 끌 때만 이제, 예, 가열을 해주는 거지.
아, 그쵸.
예, 예, 맞습니다.
가열 플러그예요, 그러면? 아. 끝. 자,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목소리 좀 안 나올 수 있는데 최대한 좀 잘 해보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부터 보면은 검은색의 투톤 바디 베라크루즈 기본적인 색상인데 가장 잘 팔리는 색상이죠. 자, 앞 타이어는 뒷타이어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뒷타이어는 팔십 퍼센트까지 남아있다 합니다. 베라크루즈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헤, 헤드램프 워셔까지 되어 있습니다. 더러울 때 닦아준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 썬루프 기본적으로 장식되어 있고요. 자, roof rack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상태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열립니다. 자, 안쪽에 볼게요. 자, 아, 이제 조용하네요. 자, 내비게이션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베라크루즈는 이 열이 recline 기능이 되기 때문에 이 열 등받이 각도 조절도 충분히 되고요. 또 칠 인치 차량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죠. 어, 트렁크 마감재도 마찬가지로 뭐 긁히거나 까짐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전동 트렁크라서 요 쇼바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좀 튀어나와 있는데 어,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조수석 측면 쪽입니다. 외관 상태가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근데 뒤에 범퍼는 도색 흔적이 있기 때문에 광이 약간 죽은 것 같죠. 요, 요 부분 보시면 플라스틱에 도색한 거라서 어쩔 수 없고요. 자, 요 부분이 교체되어 있습니다. 뒤에 뒤에 휀다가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유사고 판정 받았고, 뼈대 부분, 또 특히 앞쪽에 하단부 뼈대 부분은 손상된 게 거의 없습니다. 아, 거의 없는 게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앞쪽만 보면 무사고인데 뒤쪽 저 휀다 하나 때문에 유사고 판정을 받았다는 거 참고해 주십시오. 자, 실내 들어가서 옵션 설명 바로 드릴게요. 자, 실내에 타기 전에, 어, 도어 쪽에는 전동 접이미러 조절미러 있고요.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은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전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까져 있는 거는 세월의 흔적이죠. 자, 자, 버튼 시동 스타트인데 이 차주분이 정말 세게 <laughs> 누른 게 아니면 이게 잘 깨지지가 않는데 손가락 힘이 장난 아니었는가 봐요. 자, 오케이. 자, 스티어링 휠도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도 전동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하, 자, 전동 스티어링 휠은 아래 위로만 움직이고 앞뒤로는 안 움직입니다. 이게 아마 고장이 난 것 같은데 차주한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교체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우선 고장난 걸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옆에 보시면 페달도 높이 조절이 됩니다. 자, 밑에 보시면 자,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왔다가, 자, 시트 포지션에 따라서 브레이크랑 엑셀 페달 높이 조절 하셔가지고 안정적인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갓 이십만 넘어 이십만 팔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센터 fascia에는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블루투스 돼 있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돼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어, 기어봉은 좀 까져 있는데 기어봉만 교체가 됩니다. 한 이만 원 정도 하고요. 참고해 주시고. 자, 열선 시트 아래쪽에 있고, 이 마감재가 다른 베라크루즈는 좀 많이 까져 있어요. 기스도 많은데 이 차주분은 점잖게 잘 타셨습니다. 이걸 포함해서 실내 내장재 자체가 너무 깔끔합니다. 네. 이 세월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조수석에도 사람 많이 안 태운 것처럼 시트가 깔끔하고요. 뒤쪽도 마찬가지 그렇습니다. 자, 위쪽에는 하이패스 이씨엔 룸미러 돼 있고요. 블랙박스 돼 있습니다. 자, 천장 썬루프 볼게요. 음. 네, 썬루프 작동 상태 좋고요. 네, 원터치인데 주먹이 끼면 바로 열리죠. 자, 세이프티 썬루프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앞쪽에 옵션 설명 거의 다 드린 것 같네요. 자, 뒤쪽 가서, 어, 차량 전반적인 상태 한번 더 볼게요. 자, 베라크루즈 뒤쪽에 왔는데요. 뒤쪽에는 이렇게 등받이 각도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등받이를 더 눕힐 수도 있고 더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가 되죠. 자, 앞으로 뒤로도 밀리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을 훨씬 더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자, 뒷좌석도 어, 어, 크게 나쁘지 않네. 이십만 킬로미터 십 년 된 차량 치고는 뒷좌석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천장에는 이렇게 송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브이에스 프리미엄 등급에는 리어 쪽에 온도 조절하는 모듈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 가능하고요. 안쪽 열면은 음, 십이 볼트 아울렛이 나옵니다. 어? 근데 열선 시트가 빠져 있네요. 뒷좌석 열선 시트가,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자, 뒷좌석 열선 시트는 여기 있고요. 원래 옛날 버전에는 여기 동그랗게 두 개가 있었는데 이천십 년형에는 이렇게 바뀌어 있네요. 자, 잘 작동되고요. 사이드 쪽에 에어 벤트 동일하고요. 자, 앞에 A 필러와 B 필러, C 필러까지 커튼 에어백이 마련되어 있고, 측면에 측면 에어백도 함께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과 조수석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옵션 좋은 차량이고 브이엑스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어, 꽤 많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미션 정말 좋고요. 자, 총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하체 점검했을 때 문제가 있었던 저기 오일 필터 가스켓, 그리고 열 플러그 세 개, 뭐 열 플러그가 나가지 않았다면, 어, 모듈만 교체하면 되니까 큰 돈 안 들고요. 또 베라크루즈의 가장 큰 뭐 고질병이라 해야 되나, 파워 호스가 누유가 있는 부분, 그 부분은 구입하시면 싹 수리를 해서 판매할 거니까 뭐 앞으로 오일 종류만 좀 관리해서 타시면 큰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면 깔끔하게 수리해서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이었고요. 어, 이번 영상 괜찮고 좋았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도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